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성맞춤 주간뉴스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의 길목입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로 몸과 마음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키시길 바라며 안성맞춤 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축제의 계절 가을답게 지역 곳곳에서 축제 소식이 풍성한데요. 안성을 대표하는 축제죠. 2023 안성맞춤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가 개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안성시의 대표 브랜드이자 가을 축제의 백미로 손꼽히는 2023 안성맞춤 바우덕이 축제가 10월 6일부터 9일까지 안성맞춤랜드와 안성천 일대에서 열립니다. 이번 축제는 흥난다, 신난다, 모두 다를 슬로건으로 코로나 종식의 원년을 맞아 그동안의 고통과 활동 제약을 초월해 다채로운 즐거움과 힐링, 상생의 가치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특히 6년 만에 재개된 전야제 행사인 길놀이 퍼레이드를 비롯해 축제의 꽃인 남사당 풍물단 공연과 퓨전 공연, 안성 예술인 및 시민단체들이 참여하는 프로그램 등 어느 해보다 알차고 풍성한 콘텐츠로 구성됐습니다. 또 안성맞춤랜드 수변공원과 안성천 일원에 일루미네이션을 설치하고 조선시대 안성장터거리와 농특산품 판매장, 먹거리 장터 등을 조성해 즐길거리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올해는 전통공예와 민속놀이, 농경축산, 한복 입기 등을 소재로 다양한 시민 체험 행사가 마련됐으며 자전거 동력을 활용한 저탄소 놀이마당을 운영해 친환경 축제의 가치를 높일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바우덕이의 전통과 역사를 알기 쉽게 전하는 토크 콘서트와 남사당 실내 공연장에서 진행되는 바우덕이 영화관을 운영하고 셔틀버스 운행과 유튜브를 통한 실시간 교통상황 중계 등 방문객의 편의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안성시는 시정에 대해 주민들과 직접 소통하며 의견을 수렴하는 하반기 읍면동 정책 공감 토크 행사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지난해 10월에 이어 두 번째로 추진된 이번 행사는 8월 25일 공도읍 주민들과의 만남을 시작으로 9월 6일까지 15개 읍면동을 순회 방문하며 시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청취하는 소통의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시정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시정 방향과 정책을 공유하는 취지로 마련됐으며 참석한 시민들이 다양한 건의사항을 제시하며 지역 주요 현안 사항에 대해 함께 고민하는 자리로 정책 공감 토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시는 이번 하반기 정책 공감 토크를 통해 제시된 시민들의 건의사항을 적극 수렴해 불편을 최소화하는 한편 시민들이 제안한 현장 의견을 중점적으로 수렴해 예산이 수반되는 사항은 내년도 본예산에 적극 반영해 추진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서안성 스포츠파크 조성사업 추진을 위한 주민설명회가 지난 8월 22일 공도읍 행정복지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설명회에는 토지 소유자 및 이해관계인 등 주민 100여 명이 참석해 사업의 기본 계획과 개발 여건 분석 등을 소개하고 체육시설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 주민 의견을 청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안성 스포츠파크는 공도읍 일원 부지에 93,152제곱미터 규모로 축구장과 야구장, 테니스장, 족구장, 어린이 전용 체육 공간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시는 주민 의견을 수렴해 2024년 3월까지 경기도 계약심의 등의 행정 절차를 마치고 2025년 12월에 준공할 예정이며 이번 실내외 생활체육시설 확충으로 생활체육 활성화와 시민 건강 증진에 기여한다는 방침입니다. 다음은 우리 지역의 명소를 한눈에 살펴보는 시간, 지금 안성은입니다. 다음은 안성맞춤 포토뉴스입니다. 안성시가 2023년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장애인 평생학습도시는 장애인의 사회통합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국립특수교육원에서 2020년부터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추진하는 사업으로 시는 이번 선정으로 배움으로 하나가 되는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안성이라는 목표 아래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려 배울 수 있는 모두이 상점 등 민관학 연계 협력을 통한 14개의 다양한 통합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안성시는 오는 10월 2일까지 2023년 3분기 청년 기본소득 신청을 받습니다. 대상은 안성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1998년 7월 2일부터 99년 7월 1일 사이 출생한 청년으로 경기도에 최근 3년 이상 계속 거주하거나 거주일수 합의 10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신청은 경기도 일자리 플랫폼 자바바에서 회원 가입 후 온라인이나 모바일로 하면 되며 대상자에게는 취업, 소득, 재학 등에 상관없이 분기별 25만 원씩 1인당 최대 100만 원이 안성사랑카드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안성맞춤 알림 게시판입니다.
수확의 계절 가을, 농업인과 소비자가 함께 즐기는 안성맞춤 포도축제가 9월 22일부터 24일까지 서운면 양촌리 일원에서 열립니다. 달콤한 포도 맛보면서 다양한 프로그램 즐기시길 바라면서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